안녕하세요. 양평 가야부동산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전원주택, 농가주택, 월세 물건입니다. 전원주택형 농가주택입니다. 차가 세 대 정도 비 맞지 않고 주차할 수 있는 이렇게 넓은 공간이 있고요. 주차 용도뿐만이 아니고 다양한 모습으로 활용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. 큰 비닐하우스, 물을 자동으로 급수할 수 있는 시설이 갖춰진 상당히 한, 제가 보기에는 한 이백여 평 돼 보입니다. 이 하우스를 사용할 수 있는 조건입니다. 지금 로타리가 다 쳐져 있고 전원생활을 꿈꾸시는 분이 부담 없이 월세로 이런저런 작물을 심어볼 수 있으면서 전원생활을 미리 해보는 것도 좋지 않을까 생각할 수 있는 그러한 전원주택입니다. 전원에 살면서 이러한 다양한 용도로서 활용할 수 있는 하우스가 크게 하나 있다는 거, 보기 드문 물건입니다. 주차장으로 사용할 수 있는 공간 너머로 저온 저장고가 있습니다. 저온 저장고를 크게 어, 사용할 일은 없겠지만 필요하시면 다목적 용도로 사용할 수 있는 저온 저장고도 제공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어, 주택 측면과 뒤로는 엄나무가 상당히 많이 있는데요. 밤나무도 심어져 있고 이 나무에서 수확할 수 있는 농작물도 직접 수확하고 누릴 수가 있습니다. 건물 위로 향해 보겠습니다. 건물 위로 올라오면은 제일 먼저 보이는 것이 이렇게 약 어, 열다섯 평 정도 되는 어, 세멘 콘크리트 된 마당과 또 건조를 할 수 있는 비닐하우스입니다.
이곳에서 메주를 써서 건조를 시켰다고 했는데요. 고추를 수확해서 이곳에서 말릴 수도 있고 어, 다양한 용도로 사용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. 그리고 이곳은 정자처럼 바깥에서 고기를 구워 먹는 데든가 여름날 바람을 쐬가면서 바깥 풍경을 구경하며 담소를 나눌 수 있는 어, 공간입니다. 그럼 주택 내부로 향하겠습니다. 입구를 들어서면 이곳은 페인트를 하기로 한 장소고요. 어, 입주 전에 페인트를 해줄 겁니다. 그리고 도배와 장판이 새로 시공이 되어서 아주 깔끔합니다. 여름에는 에어컨이 필요 없을 정도로 시원하게 바람이 통과하는 주택이고요. 이곳 안방은 약 다섯 평 정도 되지 않을까 싶은데 보시다시피 장롱이 있어서 그대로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. 방이 세 개고요. 화장실이 하나입니다. 이곳이 화장실이고요. 약간은 세월의 흐름을 느낄 수 있는 화장실이지만 사용하는 데는 전혀 불편함이 없습니다. 두 번째 방, 제가 보기에 두 평은 좀 안 돼 보이는데 보시다시피 창문 너머로 뒤에 두릅나무가 가득합니다. 미처 본인이 소비를 다 못하고 내어 팔 정도로 많은 수확을 거둔 두릅나무입니다. 이것도 누릴 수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두 번째로 큰 방입니다. 한 세 평은 좀 안 돼 보이고 이 점 오 평 정도 돼 보입니다. 주방의 모습입니다. 주방도 사용감은 있어 보이지만 전혀 사용하는데 불편함은 없는 모습이고요.
베란다에 이것저것 필요한 걸 놓아둘 수 있는 공간도 있습니다. 본 건물의 난방은 심야전기 보일러입니다. 한겨울에 난방비가 심야전기인 것만큼 난방비는 그래도 절약이 될 수 있는 난방입니다. 보증금 일천만 원에 월 오십만 원의 월세 물건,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는 전원주택, 맛보기 전원주택용으로 적합한 전원주택이 아닐까 싶습니다. 제가 주택 밖 이 층으로 잠시 나왔는데요. 이곳은 보증금 천만 원에 월 오십만 원에 월세 전원주택, 양평 가야부동산이 적극 권합니다. 감사합니다.